십삼 장. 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어떤 사람이 자기 피부에 부스럼이나 딱지가 생기거나 반점이 생겨서 그 피부가 문둥병같이 되며 그를 제사장 아론이나 제사장들인 그의 아들들 중 하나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 그 피부에 있는 질환을 살펴볼지니 그 질환에 있는 털이 하얗게 되었고 환부가 보기에 피부보다 더 깊으면 그것은 문둥병이니 제사장은 그 사람을 살펴보고 그를 불결하다고 선언할 것이요 만일 피부에 있는 반점이 하얗고 눈으로 보기에 피부보다 깊지 않고 거기에 있는 털도 하얗게 되지 않았으며 제사장은 그 질환을 가진 자를 칠 일 동안 가두어 둘 것이요 제사장이 일곱째 날에 그를 살펴볼지니 보라 그가 보기에 그 질환이 그대로 있고 질환이 피부에 퍼지지 않았으면 제사장은 칠 일을 더 가두어 두었다가 일곱째 날에 제사장이 다시 그를 살펴볼 것이요 보라 만일 그 질환이 조금 거무스름하게 되었고 그 질환이 피부에 퍼지지 않았으면 제사장은 그를 깨끗하다고 선언할 것이니 그것은 다만 딱지가 진 것이라. 그는 자기 옷을 빨지니 그러면 깨끗하게 되리라. 그러나 그가 자기의 정결함을 위하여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만일 그 딱지가 피부에 넓게 퍼지면 제사장에 다시 보여야 하며 제사장이 그것을 살펴볼지니 보라 그 딱지가 피부에 퍼졌으며 그때는 제사장이 그를 불결하다고 선언하리니 그것은 문둥병이라. 어떤 사람이 문둥병이 들었으면 그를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그러면 제사장이 그를 살펴볼지니 보라 만일 피부에 부스럼이 하얗게 있고 털이 휘어져서 부스럼에 생살이 급히 생겼으면 그것은 그의 피부에 오래된 문둥병이라. 제사장은 그를 불결하다고 선언할 것이요 그를 가두지는 말 것이니 이는 그가 불결함이라. 제사장이 어디를 보아도 문둥병이 터져 피부에 퍼져서 그 문둥병이 그 질병을 가진 자의 머리부터 발까지 온 피부를 덮었으며 제사장은 숙고할지니 보라 만일 문둥병이 그의 온몸에 퍼졌으면 제사장 질환을 가진 그를 깨끗하다고 선언할지니 모두 휘어졌으므로 그는 깨끗하니라. 그러나 그에게 생살이 돋아나면 그는 불결하게 되리라. 제사장 그 생살을 보고 그를 부정하다고 선언할지니라. 이는 그 생살이 불결함이니 그것은 문둥병이라. 그러나 그 생살이 다시 바뀌어서 휘어지면 그는 제사장에게로 갈 것이요 제사장 그를 살펴볼지니 보라 만일 그 질환이 희게 되었으면 제사장 그 질환을 가진 사람을 깨끗하다고 선언할지니 그는 깨끗하니라. 또 살에 즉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그 종기 자리에 흰 부스럼이 있거나 희고 약간 부스럼한 반점이 생기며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제사장이 그것을 살펴볼지니 보라 만일 그것이 보기에 부스 피부보다 얇고 거기에 있는 털이 희게 되었으며 제사장은 그를 불결하다고 선언할지니 그것은 종기에서 터져나온 문둥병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그것을 살펴볼지니 보라 거기에 흰 털이 없고 피부보다도 얇지 아니하고 약간 거무스름하며 제사장은 그를 칠 일 동안 가두어 둘 것이요 만일 그 질환이 피부에 크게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불결하다고 선언할지니 그것은 역병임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 반점이 그 자리에 그대로 있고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그것은 심한 종기니 제사장은 그를 깨끗하다고 선언할지니라. 그러나 살갗을 불에 대었는데 데인 속살에 흰 반점, 즉 약간 불그스름스레하거나 하얀 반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그것을 살펴볼지니 보라, 반점에 있는 털이 휘어지고 그 자리가 보기에 피부보다 깊으면 그것은 화상에서 터져나온 문둥병이라. 그러므로 제사장은 그를 불결하다고 선언할지니 그것은 문둥병이라. 그러나 만일 제사장이 그것을 살펴보니 반점에 흰 털이 없고 다른 피부보다 얇지 않으나 약간 거무스름하면 제사장은 그때 그를 칠 일 동안 가두어 둘지니라. 제사장 일곱째 날에 그 사람을 살펴볼지니 만일 그것이 피부에 크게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불결하다 선언할지니 그것은 문둥병이라. 만일 그 반점이 그 자리에 그대로 있고 피부에 퍼지지 않고 약간 거무스름하면 그것은 화상에 의한 피부 부스럼이니 제사장은 그를 깨끗하다고 선언할지니 그것은 화상염증이라. 어떤 남자나 여자가 머리나 수염에 질환이 있으면 그때 제사장은 질환을 살펴볼지니 보라, 만일 그것이 보기에 피부보다 깊고 그 안에 누렇고 가는 털이 있으면 제사장은 그를 불결하다고 선언할지니라. 그것은 옴이니 머리나 수염에 생기는 문둥병이라. 제사장이 옴 질환을 살펴볼지니 보라, 그것이 보기에 피부보다 깊지 않고 그 안에 검은 털이 없으면 제사장은 그 옴 질환이 있는 자를 칠 일 동안 가두어 둘지니라. 제사장 일곱째 날에 그 질환을 살펴보고 만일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안에 누런 털이 없고 보기에 그 옴이 피부보다 깊지 않으며 그는 털을 밀되 옴은 밀지 말고 제사장은 옴이 있는 자를 칠 일 동안 더 가두어 둘지니라. 제사장 일곱째 날에 그 옴을 살펴볼지니 보라, 그 옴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보기에 피부보다 깊지 아니하며 제사장은 그를 깨끗하다고 선언할 것이요 그는 자기 옷을 빨지니 깨끗하게 되리라. 그러나 그가 깨끗하게 된 후에 옴이 피부에 크게 퍼지며 제사장은 그를 살펴볼지니 보라, 만일 옴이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은 누런 털을 찾지 말지니 그는 불결하니라. 그러나 그가 보기에 옴이 그대로 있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자라며 옴은 나았고 그는 깨끗하니 제사장은 그를 깨끗하다고 선언할지니라. 만일 남자나 여자나 그들의 피부에 반점 즉 하얀 반점이 있으며 제사장은 살펴볼지니 보라, 그들의 피부에 반점이 희끄무레하며 그것은 피부에 생긴 주근깨니 그는 깨끗하니라. 머리털이 빠진 사람은 대머리이니 그도 깨끗하니라. 그의 앞머리에 털이 빠진 사람은 이마 대머리니 그는 깨끗하니라. 만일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희고 불그스름한 데 헌데가 있으며 그것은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생긴 문둥병이라. 제사장 그것을 살펴볼지니 보라, 헌데의 부스럼이 마치 문둥병이 피부에 생겨난 것 같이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희고 불그스름하며 그는 문둥병자니 그는 불결하니라. 제사장은 그를 완전히 불결하다고 선언할지니 그의 역병이 그의 머리에 있느니라. 역병이 있는 문둥병자는 자기 옷을 찢고 머리에 쓰는 것을 벗고 그의 윗입술에 덮개를 둘 것이요 불결하다 불결하다고 부르짖을 것이니라. 그에게 역병이 있는 모든 날 동안은 그가 더럽혀진 것이니 그는 불결하니라. 그는 혼자 살되 그의 처소는 진영 밖이니라. 문둥병이 의복에 있을 때 양털 옷이나 베옷이거나 베나 양털의 날실에나 실실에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어떤 것에 있되 그 질환이 의복에나 가죽에나 또한 날실이나 실실이나 가죽으로 된 것에 푸르스름하거나 불그스름하게 있으면 그것은 문둥병의 질환이니 제사장에게 보일지니라. 제사장은 그 질환을 살펴보고 그 질환이 있는 것을 칠 일 동안 간직하였다가 일곱째 날에 그 질환을 살펴볼지니 만일 그 질환이 의복에나 또는 날실이나 실실이나 가죽이나 가죽으로 만든 어떤 것에 퍼졌으며 그 질환은 부식성 문둥병이니 그것은 불결하니라. 그러므로 그는 의복을 불사를지니 양털이나 베의 날실이나 실실에든 또 가죽으로 된 어떤 것에든 질환이 있는 것은 부식성 문둥병이니 그것을 불사를지니라. 제사장이 살펴볼 때 보라, 그 질환이 의복이나 또는 날실이나 실실이나 또 가죽으로 된 어떤 것에도 퍼지지 아니하였으며 제사장은 그들로 질환이 있는 것을 빨라고 명령하고 칠 일 동안 더 간직하였다가 제사장은 그것을 빤 뒤에 그 질환을 살펴볼지니 보라, 그 질환이 그 색깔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그 질환이 퍼지지 아니하였으며 그것은 불결하니라. 너는 그것을 불사를지니 그것이 안에 있든지 밖에 있든지 그것은 속으로 부식하느니라. 또 제사장이 보니 보라, 그것을 빤 뒤에 질환이 약간 거무스름하면 그는 의복에서나 가죽에서나 날실이나 실실에서 그것을 찢어버릴 것이요 만일 그것이 여전히 의복이나 또는 날실이나 실실이나 가죽으로 된 어떤 것에 있으며 그것은 퍼지는 질병이니 너는 그 질환이 있는 것을 불사를지니라. 네가 빤 의복이나 또는 날실이나 실실이나 가죽으로 만든 어떤 것에 그 질환이 없어졌으면 그것을 두 번째 빨아야 하리니 그러면 깨끗하리라. 이것은 양털 옷에나 베옷에나 또는 날실에나 실실에나 가죽으로 된 어떤 것에 있는 문둥병의 법이니 깨끗하다고 선언하거나 불결하다고 선언하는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